안녕하세요, 배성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자주 댓글이나 DM으로 어떤 재료를 쓰냐고 많이들 물어보셔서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쓰는 도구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재료에 따라 분류해서 컨텐츠를 차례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도구는 종이입니다. 먼저 종이는 그림을 그릴 때 어떤 분위기로 완성해서 보여줄지 결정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색의 발색도 물론이고 어떤 형태의 재료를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전혀 다른 분위기로 연출이 돼요. 뭔가 이게 비장한 것 같지만 사실 저는 그냥 싸고 양 많은 가성비템을 구입해서 쓰는 게 부담이 제일 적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떤 종이가 어떤 느낌을 내는지 직접 눈으로 보시면 앞으로 재료를 선택할 때 고민의 시간이 조금이라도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쭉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 손을 거쳐간 수많은 브랜드의 종이들을 여기 딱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 컨텐츠를 위해서 제가 직접 구매를 했거든요. 협찬 광고 아니고요. 내돈내산으로 직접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엄청 많네요. 자, 너무 많아가지고. 네. 종이를 선택할 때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은 첫 번째, 어떤 용도인가? 두 번째, 가격이 합리적인가? 세 번째, 종이의 무게가 적당한가? 이게 여러분들이 그림을 쭉 오래 그리시다 보면 종이를 고르는 여러분들만의 노하우도 분명 생길 텐데요. 그때는 본인의 취향에 따라 종이도 선택할 수 있게 되겠죠. 종이를 선택할 때 처음으로 결정하셔야 하는 부분은 용도예요. 이 용도는 여러분들이 그냥 습작으로 그릴 종이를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굳이 비싼 종이를 무리하게 구매하실 필요는 없겠죠. 제가 습작을 할 때 가볍게 제일 많이 쓰는 종이는 바로 이 파브리아노 아카데미아입니다. 제품 설명에는 100% 무염소 표백 벌크를 사용한 FSC 인증 친환경 제품으로 표면에 특수 sizing 처리가 되어 있고 이런 블라 블라 이런 설명들이 줄줄 있는데 이런 설명들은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얘가 가성비가 진짜 짱이에요. 그래서 제가 진짜 수년간 제일 많이 사용하게 됐고 가격대 진입 장벽도 낮은 편이라 만만하게 몇 권씩 쟁여두고 사용하고 있거든요. 사이즈도 A3, A4, 이게 이렇게 A5 이렇게 나와 있어서 용도별로 사이즈를 정해서 구입할 수도 있고 친절하게도 앞에 이렇게 컬러와 사진으로 어떤 용도를 쓰면 좋은지 구분이 쉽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파란색 라인을 쓰는데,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이 마카와 색연필을 사용을 하는데, 마카는 잉크기 때문에 종이를 잘 안 가리는데 이 색연필이 고체 성질이라 여기에 종이를 엄청 많이 가려요. 그래서 엠보가 많아서 다소 표면이 거친 수채화 용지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요게 제가 사용하는 종이고요. 요게 이제 수채화 전용지거든요. 확실히 이렇게 종이를 보시면 확실히 질감부터 다른 게 눈에 확 보이시죠? 마카나 색연필을 터치하게 되면 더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요 색연필을 한번 마카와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마카를 이렇게 썼을 때는 이렇게 제가 쓰는 종이는 되게 부드럽게 발리는데, 이런 수채 전용지들은 이렇게 조금 더 부드러운 엠보는 조금 덜하긴 한데, 이렇게 이제 엠보가 많은 종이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이게 약간 엠보가 많다 보니까 차이가 나요. 그리고 이런 색연필을 쓸 때도 요런 이렇게 약간 까슬까슬한 이렇게 구멍이라고 해요. 흰색 구멍들이 조금 생겨가지고 제 취향에는 조금 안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취향에 맞는 종이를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이렇게 약간 엠보가 많은 종이들은 살짝 사용을 하실 때 조금 그런 것들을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해드린 브랜드나 이런 정보들이 다 기억하기가 힘드시다면 브랜드 상관없이 세목 종이만 기억을 하셔도 돼요. 이게 아니면 표지에 핫프레스라고 적혀있는 이런 종이들이 바로 세목 종이인데요. 종이를 가공할 때 압착이 가장 많이 되어서 표면의 결이 굉장히 부드러워가지고 세밀한 그림을 그리기에 적합하거든요. 그래서 잉크가 쉽게 빨리 마르는 장점도 있고요. 아마 이런 수채화 용지들은 대부분 아마 황목이나 중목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러프, 이렇게, 그죠? 그래가지고 아니면 이런 것들을 잘 알고 구입을 하시면은 종이를 잘못 사거나 하는 일은 최소한 줄일 수 있을 거예요. 이 아카데미아 파란색 제품 라인은 세목 종이로 이렇게 연필이나 콩테 그리고 흑백 그림이 그려져 있고, 요거를 제가 메인으로 보통 습작하는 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 말고 연두색으로 된 제품 라인도 있는데 그게 아마 여기 수채화 붓이랑 이렇게 컬러 그림들이 그려져 있을 거예요. 약간 거친 수채화 용지 느낌이 좋으신 분들은 그거를 쓰시면 돼요. 요 아카데미아는 가격대가 3,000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 무려 이렇게 50장이라는 어마어마한 양으로 이걸 안 쓰면 당신은 바보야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종이에요. 마카가 잉크기 때문에 얇은 종이를 쓰게 되면은 잉크가 이렇게 제가 여기 색깔 테스트한다고 썼는데 벌써 이렇게 묻어나 있죠. 이런 식으로 잉크가 뒤로 다 묻어나오는 대참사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래서 종이는 가급적이면 120g 이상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무게가 감이 잘 안 오시죠? 일반적으로 A4 용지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 A4 용지가 보통 일반적으로 80에서 90g이거든요. 종이를 제가 흔들어 볼게요. 이렇게 종이를 흔들어 보면 팔랑팔랑 이런 소리가 나는데, 제가 이 아카데미아 종이가 한 120g인데 한번 흔들어 보면 A4 용지와 비교했을 때 조금 이렇게 중저음의 소리가 나요. 이번에는 조금 더 무게가 있는 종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종이가 이제 300g 종이거든요. 요게 300g 장인데 어때요? 엄청 저음의 소리가 나죠. 이게 제가 A4 용지랑 비교를 한번 해서 다시 들려드릴게요. 요게 A4 용지, 요게 300g 종이. 이렇게 종이가 두께가 두꺼울수록 아무래도 소리도 이렇게 더 저음의 소리가 나고 뒤에 잉크가 덜 묻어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혹시 저처럼 흰색 테이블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종이를 두 겹을 겹쳐서 사용하시거나 테이블 매트 같은 걸 꼭 깔아두시고 그림을 그려주시면 좋아요. 아셨죠? 이번에는 제가 어디 선물을 한다거나 중요한 외주 작업을 할 때 사용하는 고급 종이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종이계 약간 샤넬급으로 조금 불리는 약간 파브리아노 뉴 아티스티코라는 종이입니다. 아까 제가 300g 종이를 흔들 때 났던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바로 앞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아카데미아와 같은 회사의 제품인데 이름마저도 어렵거든요. 뉴 아티스티코. 이게 처음에 이름을 제가 못 외워서 핸드폰 메모장에 이렇게 적어둔 게 기억이 나요.
이 종이는 두께도 300g이고 100% 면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발색과 발림성, 보존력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아주 고급 종이입니다. 근데 이것만 쓰게 되면은 눈만 괜히 높아져서 다른 종이는 못 쓰게 될까봐 자주는 못 쓰고 아껴두는 편인데, 일단 이 두께감에서 오는 안정감과 색 구현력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마카도 그리고 색연필도 모두 사용해도 걸리는 구간 없이 아주 매끄럽게 표현이 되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나와서 선택의 폭도 넓은 편인데, 딱 하나의 단점이 굉장히 치명적인데 바로 가격입니다. 이 제일 작은 사이즈인 이 종이가 25장이 들었는데 15,000원이 넘어요. 인터넷 가격으로. 그래서 이 종이 사이즈가 아무래도 더 커질수록 매수는 더 줄어들고 가격은 2배로 올라갑니다. 종이가 2배 커지는 만큼 아마 30,000원 이런 식으로 45,000원 이렇게 막 올라가요. 그래서 저는 정말 중요한 작업을 할 때만 이 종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두 가지 앞서 말씀드린 아카데미아 그리고 여기 유아티스티코 요 종이 두 가지 종이를 한번 같은 재료, 같은 컬러를 사용해서 이 종이가 갖고 있는 고유의 느낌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간단하게 뭘 그리면 좋을까요? 제가 때마침 여기 이솝 핸드크림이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제가 보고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빨리 시연을 해야 되니까 좀 간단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이솝 핸드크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제가 습작으로 사용하는 종이 일반 종이고요. 요게 조금 약간 고급 종이에요. 그래서 같은 색을 사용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색깔은 이렇게 두 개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요렇게만 지금 발렸는데 확실하게 요 질감의 차이가 좀 느껴지죠. 그래서 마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시간을 조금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색만 더 쓸게요. 이렇게. 여기다가 네. 그리고 뭐 이렇게 꿀렁꿀렁 뭐가 써져 있죠? 이렇게. 네.
자, 어때요? 확실히 비교가 되죠? 이게 제 눈에는 잘 보이는데 이게 화면으로는 잘 구분이 안 될까봐 걱정이긴 한데 잘 보이시죠? 아무튼 이게 정말 애석하게도 비싼 재료가 그만큼 제 몫은 다 하는 건 사실이에요. 확실히 조금 더 이게 마카의 자국이나 이런 것들이 덜 느껴지고 부드럽게, 그죠? 이게 사실이긴 한데, 근데 우리가 매번 그렇게 대단한 작품만 그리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 습작용 종이를 메인으로 쓰셔도 충분히 그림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물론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시다가 나중에 더 욕심이 조금씩 나거나 이제 손이 조금 더 재료가 손에 조금 익을 때 그때 비싼 종이 쓰셔도 되니까 처음부터 너무 무리해서 이런 종이를 사실 필요는 없어요. 이게 제가 다른 회사의 종이도 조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하네뮬레 제품이고요. 세목종이의 요거는 브리타니아, 그리고 마카와의 궁합이 좋은 노스텔지, 요렇게 두 가지를 한번 갖고 와봤어요. 이 종이는 각각 190g, 그 다음 300g 이렇게 무게로 아카데미아 습작용 종이보다는 요것들이 조금 더 두껍고, 이제 브리타니아 같은 경우에는 요게 약간 스케치북, 도화지 요 그런 느낌의 세목이고요. 노스텔지는 조금 더 매끄러운 마카 전용지 느낌이에요. 요것도 제가 한번 살짝 터치를 해볼 텐데 아마 이게 육안으로는 잘 확인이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살짝 터치를 해볼게요. 이게 이제 마카 전용지의 느낌이 조금 나는 노스텔지, 부드럽죠. 이게 이제 세목 느낌의 브리타니아, 거의 느낌이 비슷해요. 지금 어차피 같은 세목 느낌의 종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마 이거 눈에 조금 더 빛에 가까이 가보면 이게 조금 더 거칠고 이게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요 정도 느낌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가격대는 파브리아노보다 조금 더 높지만 여러분들이 아마 조금 더 쓸만한 차선이 될 수도 있을 종이라서 제가 추천을 해드려요. 참 제가 또 팁을 하나 드릴 텐데, 서울이나 경기도 같이 약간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은 홍대 근처에 호미화방이라고 유명한 아주 큰 화방이 있거든요. 거기 가보시면 이렇게 도화지라고 하죠. 요 종이를 엽서 사이즈로 이렇게 재단을 해 주시거든요. 근데 이게 엽서 사이즈로 한 500매 정도가 한 10,000원인가? 제가 2년 전이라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엄청 싸게 구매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게 또 살짝 미색이야. 그래서 이 흰 종이에선 없는 아주 은근한 분위기랄까? 그런 게 좀 묻어나고 있는데요. 가격 대비 엄청 꿀템으로 제가 유용하게 쓰고 있어서 요게 제가 2년 전에 샀는데 아직도 절반 이상이 남았거든요. 한번 사두시면 오래오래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소소한 꿀팁으로 하나 장만을 해 놓으셔도 좋을 듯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이런 아르시 회사 제품이나 이런 켄시온 회사의 제품도 있는데요. 다양한 엽서 사이즈로 나오는 게 이 두 회사의 제품의 장점인데 종류가 엄청 많죠. 자주 쓰는 종이가 또 아니다 보니까 이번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생각난 김에 제가 이렇게 사재기를 조금 했는데, 요것들은 제가 한번 다음에 컨텐츠로 용도별로 다양하게 그려보면서 종이의 느낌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쓰는 재료가 정답은 아니니까 무조건 저를 따라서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아, 이 사람은 이런 재료를 사용하고 있구나 하는 참고사항 정도로 알고 계시면서 여러분들이 재료를 사실 때 조금이나마 고민하는 시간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으니까 편한 마음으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재료 소개 컨텐츠에서는 이 마카와 색연필에 관해서 리뷰하는 영상을 준비해 올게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